때리면 디마요. 잠깐만 준비하고 준비하고 갈게. 이거 한 턴만 박히고 들어갈게. 한 턴만 박히고.
죽음마저 들어
우리 퍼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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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봐. 좀만 퍼져봐 퍼져봐.
진짜 안 좋아, 안 좋아.
알았어 알았어. 더 내려갈 거야 더 내려갈 거야. 퍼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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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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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다시 물어 다시 물어. 애니로 뒤로 뒤로 애니로 올라와. 애니로 올라오면서 로브라인 브롤 해봐. 로브라인 브롤 해봐. healer 있으면 나한테 이야기 좀 해줘. healer east에 있으면 오케이. 잠깐만. 아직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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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니야. 지금 워커 기준으로 west로 지금 쓰리, 투, 원 west now.
아, 진짜 당했다.
피 나가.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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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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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봐. 아까처럼 퍼져봐. 얘네 얘네 턴이야 이제. 얘네 턴이야. 한 턴 버텨야 돼. 한 턴 버텨야 돼. 좀 north west로 퍼져봐. north west로 퍼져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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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리 이름 한 번씩 받고 이름 안정화 받고 안정화 받고 안정화 받고.
아,
다시 우리 턴이거든. 다시 우리 턴이거든. 딜러들 딜러들 몇 초야?
렐름 오 초.
렐름 몇 초 확인?
렐름 오 초.
퍼만 퍼만 십 초.
Come on 십 초.
소니 조심.
Come on 온다면 나한테 이야기 좀. 우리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우리 시야 안 좋으니까 더 밑으로 내려가자. 시야 안 좋으니까 더 밑으로 내려가자.
퍼만 일 좀.
퍼 몇 초야? 퍼 몇 초야?
퍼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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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좀.
Come out 확인. 지금 지금 워커 쪽 봐봐. 워커 쪽 봐봐. 워커 쪽에서 워커 쪽에서 지금 west로 지금 쓰리, 투, 원 west now west now west now.
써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kill 딸 수 있는 거 없나? Kill 딸 수 있는 거 없어? 한번 한번 더 노려볼래? 지금 지금 W 한번 봐봐.
사이드 뒤.
W 한번 봐봐. W 한번 봐봐. W 한번 봐봐. 얘네 턴이야. 곧 있으면 얘네 턴이야. 아 잠깐만, 얘네 아까 턴 빠졌지 않나? 턴 빠졌지?
돌아요, 돌아, 돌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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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렐름 오 초.
사우리로 더 내려와. 사우리로 더 내려와. 우리 좀 퍼져서 와봐. Northwest로 좀 올라가도 돼. Northwest로 살짝 올라가도 되거든? 좀만 퍼져서 와봐. 좀만 퍼져서 와봐. 퍼져봐.
아니, 우리 턴. 삼 초, 삼 초.
몇 초?
퍼만 삼.
포함 몇 초?
렐름 오 초. 렐름 온, 렐름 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힐러 많았다.
지금 지금 워커 기준으로 east로 지금 쓰리, 투, 원 east now east now east now east now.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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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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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이 따이, 에이 따이, 에이 따이.
다시 퍼져봐 다시 퍼져봐 다시 퍼져봐 다시 퍼져봐 다시 퍼져봐. 퍼져야 돼. 근데 제발 퍼져야 돼. 퍼져가지고 제발 healer 좀 때려줘. 제발 healer 좀 때려줘. 근데 얘네 한 번 더 들어올 거거든.
힐러 피 안
얘네 한 번 더 들어올 거거든.
헬러 티, 헬러 티.
Heal, healer 때리는 거 좋은데 생명기 반응 준비해.
돌아, 이제.
생명기 반응 준비해. 나 이번에 심파자님이 또 없어.
힐러 힐러 로우 빠졌다. 힐러 로우 빠졌다.
렐름 온, 렐름 온.
오케이, 얘네 들어온다 얘네 들어온다 얘네 들어온다. 잠깐만, 우리 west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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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로 가자.
이속 오 초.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봐.
렐름 온.
힐러 노마나 저쪽 힐러 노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워커 기준으로 워커 기준으로 준비할 거야. 지금 step up 해봐 step up 해봐. 계속 갈 거야. 지금 west로 지금 오, 사, 삼, 이, 원 west now west now west now west now. 오케이. 딜 님들 hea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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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healer 오야 healer 오 때려봐봐 오 때려봐봐 오 때려봐봐 오 때려봐봐.
하나, 들어가.
얘네 한 번 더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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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한 번 더 들어온다.
렐름 안 빠졌어요.
님들 님들 W 때려봐. Carving 때려봐. Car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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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ll catch 못해? Carving kill catch 못하나? 안 될까? 오케이, 힘들겠다. 잠깐만. 계속 계속 그래도 해봐봐. 시도해봐봐. 얘네 engage 먼저 들어온다. 얘네 engage 먼저 들어온다. 얘네 engage 먼저 들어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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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깐만. 오케이, 워커 워커 기준으로 워커 기준으로 east에 있는 그한테 박을 거야. 그한테 가서 박을 거야. 준비됐지?
어,
지금 워커 기준으로 지금 삼, 이, 일. East에 있는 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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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그아 그아 H야 그아 H야.
Engage 당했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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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Die die die.
잠깐만 기다려봐. 우리 그 다음에 그 다음에 healer O Q 있지? Q. 워커 기준으로 오른쪽 위에 있거든. Q 앞글자 보여? 저 친구 계속 때려봐봐. 저 친구.
렐름 십 초.
잠깐만, 얘네 이제 퍼진다. 얘네 이제 퍼진다. 그냥 kill catch kill catch kill kill catch 하는 정도로 있어. Kill catch 하는 정도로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미끼 아저씨.
라인 triceps extension의 은혜가 삼두의 눈부신 분열을 이루게 하소서.
어, 은우님 아프겠다.
어, 그, 아, 깜짝 놀랐네.
자, east 해볼게.
멀리하오니 덤배를 든 팔에 참된 집중 주시고 어린 양에게 찬란한 머슬 빛을 허락하소서.
얘들아 heal
맹렬히 타오르는 두 팔의 근육 속 이두의 고통을 감싸주시나니 Right triceps extension의 은혜가 삼두의 눈부신 분열을 이루게 하소서.
아,
어, conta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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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tact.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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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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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삼두는 방패이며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여기서.
싸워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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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야 돼
오케이, 어, 나가면 돼, 나가면 돼.
삼 초, 삼 초, 삼 초, 삼 초.
그냥 싸워야 돼.
나 나간다. 그럼 나가. 삼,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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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가 그냥 그냥 들어와 들어와. 그냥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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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 이 새끼 개벌레야 개벌레야
삼 비킬 한다. 삼, 이, 일 비킬. 백콩님 heal 받아.
주리칼 주리.
워커 워커 쪽에 점프한다.
개벌레야 개벌레 개벌레.
워커 뒤로 뺄게.
에미 힐러 W.